안녕하세요. 새벽다락방의 운입니다. 오늘은 이어서 고흐에 대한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해드릴 건데요. 모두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숙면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릴게요. 이번 작품은 우편배달부 조셉 롤랭의 초상화를 얘기해 볼게요. 파리에서 수집한 일본 판화에 빠진 반 고흐는 일본 에도시대의 판목화 우키요에에서 본 것과 같은 색채와 투명하고 명랑한 분위기를 찾아 프랑스 남부 아를로 갔는데, 프랑스 남부의 풍부한 햇빛과 맑았던 날씨는 고흐에게 특별했어요. 장마가 찾아와 밖에 나가기 힘들어지자 평소 가깝게 지내던 사람들의 초상화를 그리기 시작했고, 농부, 병사, 시인 등 평범한 사람들을 작품으로 남겼어요. 고흐는 그림 속 롤랭을 알코올 중독자 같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저녁에 카페에 나가면 어김없이 술잔을 비우고 채우는 롤랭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둘은 흉금을 트고 지낼 만큼 무척 가까웠어요. 롤랭은 종종 고흐를 자신의 집에 초대해 식사를 대접했고, 그런 그에게 보답으로 롤랭의 초상화, 롤랭의 가족의 초상화를 그려주었어요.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 내용 중에서 롤랭이 아버지 뻘이라고 할 정도로 나이가 많지는 않았지만 자신을 대할 때 젊은 병사를 대하는 노병처럼 조용하면서도 위엄있고 다정하다는 내용이 있어요. 이는 고흐가 롤랭에게 깊은 호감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어요. 롤랭, 금발의 풍성한 수염이 그의 입술을 덮었어요. 우편 배달부 모자는 어째선지 그를 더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오게 해요. 그는 알코올에 푹 빠진 아저씨답게 볼빨간 홍조가 뺨에 물들었어요. 다소 경직되어 보이는 자세의 롤랭이지만 그의 초록색 눈동자가 너무도 따뜻해요.
눈동자 색과 동일한 녹색 계통이 배경 바탕을 채웠는데요. 그 위를 양귀비가 몽환적으로 피어났어요. 붉은 뺨과 같은 색으로 핀 수레국화, 데이지가 이날의 여름을 찬란하게 하고요. 키위씨를 연상케 하는 배경에 반복되는 무수한 점들이 롤랭의 경직된 모습을 한층 더 부드러워 보이게 하네요. 이 다음은 생레미에서 그려진 고흐의 꽃. 습작으로 시작한 장미가 든 꽃병을 함께 보아요. 이 그림을 그릴 당시 고흐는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었다고 해요. 개미가 파먹은 마음에 생긴 커다란 구멍이 그를 몹시도 아프게 했던 거죠. 허하고 시린 마음에 드나드는 바람이 시려웠을 법도 한데 고흐는 바람이 수놓은 자리를 따라 꽃잎 하나하나 살랑이게 그려요. 연약한 꽃잎은 부드러운 포물선을 하고 흔들리고 있어요. 하늘의 색을 그대로 한 장밋잎의 파란 선과 조화롭게 색바랜 붉은 빛이 프리지아의 색을 한 장미꽃잎과 풍성이 났네요. 꽃을 받쳐주고 있는 푸른 잎들은 대체로 꽃잎보다 더 선명히 표현했어요. 물결 모양의 그의 붓터치는 바람처럼 낮고 느린 바람. 이 바람 소리는 마치 잔잔한 파도결처럼 느린 춤을 추네요. 이 그림을 그리던 당시 그의 눈동자에 들어왔던 장미는 분홍색이었고 녹색과 보색의 대비를 시도한 고흐의 의도가 잘 묻어난 그림이에요. 핑크색 장미가 세월이 지남에 따라 색이 희미해져 지금은 하얗고 맑은 장미처럼 보여요. 지금 이렇게 옅은 색으로 보이는 이 장미는 어느 화려한 색감의 꽃들보다 더 선명한 생명의 활개로 보여요. 빛바랜 자리를 따라 그의 예술적인 붓터치가 그대로 드러나서일까요?
고흐가 마음을 개미가 다 갉아먹었을 때, 그가 가장 힘들었을 때 완성한 그림은 핑크 로즈입니다. 연못에 피어난 이끼처럼 푸른색이 짙고 가득히 캔버스를 덮었어요. 끝이 뾰족한 물방울을 연상케 하는 짙은 녹색잎은 시들지 않고 풍성한데 봉우리에서 벗어나 활짝 핀 꽃들을 보아요. 이리저리 피어난 장미 몇 송이가 바닥으로 한없이 풀죽어 머리를 숙였네요. 하지만 복숭아향처럼 달콤한 장미향은 캔버스 가득 아름답게 채웠네요. 캔버스 중앙에 난 장미 두 송이만큼은 하늘을 향해 피었어요. 붉은 장미가 하얗게 빛바랜 덕분에 붓이 지나간 자리를 더 선명하게 해요. 유독 빛바랜 자리에 캔버스 붓자리마저 슬프게 다가오는 이유는 이 그림을 완성하고 고흐는 단 한 달도 더 살지 못했기에 그래요. 그는 마지막까지 색감이 풍성한 그림을 그리며 희망을 품기도 견뎌내기도 내려놓기도 했었을 거예요. 고흐의 의도대로 표현한 핑크 장미가 그날의 색채 그대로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었다면 지금 이 그림을 보는 시각이 조금은 달라졌을까요? 그는 그림의 보색 대비를 의도했고 일렁이는 바람결을 따라 꽃잎이 잔잔한 춤선을 표현하고 싶었을 거예요. 고흐의 꽃 그림 색이 변해버린 정확한 이유는 물감에 사용되는 안료의 점진적인 표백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어요. 합성 연료에서 파생된 붉은 색소 중 하나를 사용했던 고흐는 물감 색소 중에 붉은색 기운의 색소가 색이 바랜다는 걸 알면서도 붉은색 색소를 쓰는 것을 시도를 마다하지 않았어요. 색을 칠하고 작품이 완성되는 순간만큼은 자신이 좋아하는 붉은 빛을 포기하지 않았던 거죠. 그는 장미의 색감이 시간이 흐르는 길 따라 색이 바래는 것 또한 그의 습작이라고 생각했던 게 아닐까요?
화려한 꽃과 지는 꽃잎을 통해 희망과 바램이 덧없음을 표현한 것 같아요. 그는 아마도 첫째로 고달픈 마음을 치유할 소재로 꽃을 선택했지만 꽃이 그림의 대상이 되어줌으로써 고흐 자신이 추구하는 예술을 찾아 나갔던 것 같아요. 색감을 표현하는데 나무와 풍경, 꽃만큼 화려한 소재가 없을 테니까요. 고흐는 나는 회색, 부드럽고 밝은 녹색, 연한 파랑, 노랑, 찬란한 빨강 이외의 색깔에 익숙해질 수 있었어. 난 계속 색채에 대한 연구를 할 거야 라고 말했다고 해요. 모든 종류의 꽃을 사랑했고 활짝 핀 꽃들을 특히나 좋아해 그 순간에는 꼭 그림으로 남기려는 경향이 강했어요. 장미들은 주로 오월과 유월에 피잖아요. 그는 그의 인생길을 오월의 따스함과 핑크빛 장미로 채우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꽃을 그리며 스스로 치유받았던 고흐는 장미로 된 여러 작품을 남겨 지금은 우리 현대인들을 치유하고 있네요. 무한한 하늘의 운행과 바람의 숨결이 그리 영원하리라 여기지 않았던 연약하여 부서지기 쉬운 영혼을 가졌던 고흐. 그가 별에 가까워지려던 순간 그리 외롭지만은 않았기를 바라봅니다. 인적이 드문 벌판의 풍경에 잠든 고흐가 비로소 자유로워졌기를 바라봅니다. 그저 고흐의 작품 속에 나타난 색감과 부드럽지만 강렬한 붓놀림, 드러남이 과감했던 윤곽의 형태, 그저 작품을 통해 표현하고자 했던 꽃이 주는 찬란한 생명력, 기쁨의 탄생의 에너지만이 여러분에게 전달되어 진한 여운으로 남기를 바랄게요. 고흐의 그림과 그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조금은 그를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엔 알프레드 시슬레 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